안녕하세요, GOODSHOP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에어컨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거나 기존 에어컨이 오래되어 교체를 고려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께 꼭 맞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5 비스포크 AI 무풍콤보 갤러리 투인원 에어컨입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이 세트로 구성된 이 제품은 뛰어난 쾌적함과 경제성을 갖춰 올여름을 더욱 시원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스마트한 선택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직바람 없는 무풍 냉방과 춥지 않은 쾌적 제습입니다. 스탠드형은 약 22만 개의 미세한 무풍홀을 통해 바람 없이 실내 전체를 균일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며 소음은 30데시벨 이하로 조용한 환경까지 제공합니다. 벽걸이형 역시 2만 1000개의 무풍홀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냉기와 23데시벨의 저소음으로 마치 동굴 속 같은 쾌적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쾌적 제습 기능은 기존의 제습 방식과 달리 온도를 불필요하게 낮추지 않고 최소 에너지로 습도를 조절해 최대 30%까지 전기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AI 쾌적 기능도 매우 유용합니다. 사용자의 생활 패턴과 공간을 스스로 학습해 최적의 온습도를 알아서 맞춰줍니다. 스탠드형은 하이패스 서큘 냉방으로 넓은 공간 전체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냉각하고 벽걸이형은 fast cooling으로 신속하게 시원함을 채워줍니다. 또한 환기가 필요한 시점이 되면 음성 알림을 통해 실내 공기관리까지 철저히 챙겨줍니다. 에어컨을 사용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전기료일 텐데요. 스마트싱스 앱에서 AI 절약 모드를 설정하면 스탠드는 최대 30%, 벽걸이는 무풍 모드에서 최대 77%까지 소비 전력을 절약할 수 있어 매우 경제적입니다. 청결 관리 부분도 꼼꼼히 신경 썼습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시스템을 통해 UV LED로 팬을 99.9% 살균하고 워시클린 기술로 열교환기를 동결 세척해 보이지 않는 오염까지 제거합니다. 자동 건조 기능으로 냉방 후 내부 습기를 철저히 말려 장마철에도 청결을 유지할 수 있고 항균 구리 극세 필터가 유해 세균을 99.9% 억제해줍니다. 이지 오픈 패널과 팬 설계 덕분에 직접 관리도 쉽고 워셔블 필터는 간편한 물 세척으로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해 유지비 부담도 크게 줄였습니다. AI 진단을 통해 에어컨이 스스로 상태를 점검하며 Bixby Care 기능은 사용자가 없을 때도 냉방과 건조를 자동으로 관리해줍니다. 스마트한 사용성도 큰 장점입니다. SmartThings 앱을 통해 웰컴 앤 어웨이 케어로 외출 시 에어컨 상태를 점검하고 귀가 전 미리 냉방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굿슬립 기능은 갤럭시 워치나 링과 연동해 수면 패턴에 맞춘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기상 시간에 맞춰 자동 종료됩니다. Quick Remote와 Map View 기능으로 모바일에서도 손쉽게 에어컨을 제어할 수 있고 Smart Forward 기능을 통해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여 항상 최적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심지어 반려동물의 쾌적함까지 SmartThings Care로 세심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대세인 친환경적인 솔라셀 리모컨은 폐건전지를 배출하지 않고 태양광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재생 ABS 소재를 약 29% 적용해 환경보호까지 신경 썼죠. 에어컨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지금이 최적의 기회입니다. 쿠팡에서 쿠가세 및 삼성전자 가전 세일 페스타가 진행 중이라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본격적인 더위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면 설치 일정 걱정도 없고 경제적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스탠드형만 구매했다가 제가 작업하는 방안이 너무 더워서 후회했는데 스탠드와 벽걸이가 같이 있는 세트로 구매하면 설치와 활용 면에서 훨씬 만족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돈이 좀 나가는 가전제품은 삼성이나 LG 같은 브랜드 제품이 AS도 편하고 믿을 수 있으니 좋겠죠? 자세한 정보는 영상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해보시고 올여름 쾌적한 실내 환경을 미리 준비해보세요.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